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 말씀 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또다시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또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멘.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화자는 바로 술람미 여인입니다. 술람미 여인은 자신과 솔로몬이 어떻게 연애를 했고 또 어떻게 결혼을 했는지에 대해서 회상하며 노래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팔 절을 보시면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을 찾아오기 위해서 산을 여러 번 넘어왔다고 합니다. 그것도 빨리 넘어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의 목소리를 들려주었다고 술람미 여인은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 보면 솔로몬은 늘 찾아와 벽 너머 창으로 늘 술람미 여인을 응시하고 있었다. 그렇게 술람미 여인이 회상하며 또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때 일을 회상하며 부른 노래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 술람미 여인이 얼마나 솔로몬을 사랑했는지 알 수가 있고요. 또 반면에 솔로몬이 얼마나 이 술람미 여인을 사랑했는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들려줬던 고백의 말을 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솔로몬이 여러 산을 빨리 뛰어넘어서 그의 사랑하는 연인 술람미 여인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저 벽 너머 창으로 술람미 여인을 응시하죠. 그리고 술람미 여인에게 다가가서 손을 내밀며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그 이후의 구절들을 보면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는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아마도 솔로몬과 이 술람미 여인 사이에 어떤 어려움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것을 비유적으로 겨울도 지났고 비도 그쳤고 그리고 이제는 새들이 노래할 때가 되었다. 비록 어려운 환경들, 어려운 난관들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 모든 시절이 다 지났고 이제 때가 되었으니 이제 나와 함께 가자. 그렇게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에게 청혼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이 아름다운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의 메시지는 과연 무엇일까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아가서를 읽을 때 단순히 두 연인과의 어떤 사랑 이야기에 우리가 몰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사랑 이야기는 곧 하나님과 당신의 백성, 즉 그리스도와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와의 관계를 대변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과의 관계는 곧 그리스도와 우리와의 관계를 대변하는 것이고 또 우리는 그 가운데서 이해를 하며 적용을 해야겠죠. 오늘 솔로몬이 산을 넘고 찾아와 그의 목소리를 들려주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술람미 여인은 그 목소리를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당연히 마음속으로 흠모하는 자의 목소리는 사랑스럽고 또 그 목소리가 들리기를 늘 학수고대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언제나 그 사람의 목소리가 그립습니다. 사랑하는 두 남녀가 데이트를 하고 집에 돌아가면 그걸로 끝인가요? 아니죠. 그 목소리가 그리워서 통화를 합니다. 뭐 요즘 어, 젊은 세대는 통화보다 텍스팅을 더 많이 하겠지만 그래도 그 목소리가 그리워서 결국에는 통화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주님의 음성을 우리는 그렇게 학수고대하며 사랑스러운 목소리로 우리는 기대하고 있나요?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께서는 날마다 날마다 우리에게 찾아와 당신의 음성을, 당신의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음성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나요? 정말 사랑스러운 음성으로 또다시 듣기를 원하는 음성으로 기대하고 있는지, 아니면 나와 전혀 관계없는 음성으로 여기고 있는지. 또 여기 솔로몬은 이 술람미 여인을 찾아와 늘 그녀를 사랑스러운 눈길로 바라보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은 항상 우리를 사랑스러운 눈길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반면에 우리는 그분의 시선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나요?
그 시선을 인지하고 있는지 아니면 전혀 관계없는 것으로 여기고 있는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기억하십시다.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당신의 사랑스러운 목소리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언제나 우리를 사랑스러운 시선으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의 음성을 기다리며 그 음성을 사랑스러운 음성으로 여기듯, 또 솔로몬의 시선을 사랑스러운 시선으로 바라보았듯, 우리 또한 하느님의 음성을 기다리며 또 기대하며 또 그분의 시선을 마주하며 같은 방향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그런 아름다운 관계를 맺어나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태초에 사실 그런 관계가 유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죄로 인하여서 그 아름다운 관계가 온전히 깨어져 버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솔로몬처럼 우리에게 손을 내밀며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여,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 함께 가자. 그 음성에 우리가 반응하며 주님의 손길을 맞잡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가서의 말씀을 통해 술람미 여인이 얼마나 솔로몬의 음성을 반겼고 또 그의 눈길을 사랑했는지 보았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그런 술람미 여인을 향해 손을 내밀며 일어나 함께 가자고 청원하였습니다. 이 아름다운 이야기를 통해 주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떠해야 할지 알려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당신의 음성을 들려주셨고 언제나 우리를 바라보고 계셨지만 우리는 그 음성과 그 시선에 늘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하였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식어진 사랑의 마음을 다시 회복시켜 주셔서 지금도 우리를 향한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의 시선을 인지하며 주님께서 바라보고 계신 그곳을 우리 또한 함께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그런 하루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